그 포탈 위에서 서 있어. 뭐야, 저냐. 좀 멀거든? 기다려봐. 스태미나 아껴야 돼, 맞아. 흐하, 흐하, 흐하. 저 다 까가지고 맨날 석탄만 캐고 싶다, 저거. 극혐이네, 저거. 왜 또, 왜 또. 다 왔어, 다 왔어. 아. 뭐야, 여기도 던전 있네? 뭐야, 또 죽었네? 아니, 포탈 위에서 기다리라니까? 그, 우리 쪽 말고? 나 왔어. 포탈 타고 와봐. 브랜드? 집에 통나무 많냐고? 모르겠네, 그거. 가자. 통나무 좀 사가자고. 칸 없어. 원통형 나무 말하는 거지? 없어. 없을걸? 얼마 없을 거야. 아, 뒤 빠져, 빠져. 가자, 가자. 일로 가자, 일로. 나무는 목재였습니다. 오케이. 아니, 하고 싶은 거 해. 그좀 나무 캐지 말고. 통나무 이제 집 짓는 거 말고 쓸데없다고? 이 새끼가 집 짓겠지 뭐. 내 서버에 집 짓기 물물 교환하자고? 꺼져, 씨발. 여기서 확 담가버린다. <laughs> 니가 캐 그거면. 뭐 물물 교환이야. 어머, 승부다. 꺼져. 아, 왜 빈자리가 없어, 씨발. 나무 뭐야, 이거.
도르마무 거래로 알았다. 꺼져라. 아저씨, 아저씨. Fuck you. 그거 알아? 도르마무는 닥터 스트레인지를 배제할 힘이 없지만 난 너를 배제할 힘이 있어. 무려 10분간 배제할 힘이 있단다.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볼래? <laughs> 잠깐만 있어. 활 누가 쓰지? 도르마무는 아 걔가 다차원적 공제지 시간적 존재가? 그건 모르겠네. 다차원적 존재라 가지고 계속 와도 뭔데 만약에 다차원에 다시간적 존재라고 하면 계속 어, 깨닫는 거 보면 너 어디서 죽었냐? 나 네가 안 보이는데. 여기 내가 죽은 건데 여기. 음. 만약에 다차원적 공개인데 다시 그 시간축도 관련돼 있으면 아 시간축 관련돼 있으니까 얘가 깨달았겠지? 계속해서 오는 거 아니야. 점점 겹칠 거 아니야. 한 명이 두 명이 되고 두 명이 세 명이 되고 세 명이 네 명이 되고 이러는 거야. 과거까지 볼 수 있습니다. 아씨. 가자. 아우 쉣. 0.1초 만에 끔살 당했을 텐데. 그 전에 한 거잖아. 그러니까 거래를 하고 하러 왔다 하면서 시간을 감은 게 아니라 그 전에 시간을 감아서 보면 보험을 하고 보험 그 아가몬트의 돈으로 보험을 하고 이 씹새끼야 내가 거래로 하러 왔다. 그래서 으아 그러면서 또 와가지고 아 씨발 몇 번째야 하면서 쭉 하고 새끼야 거래를 하러 왔다 이러는 거야. 그러니까 보스 전에 세이브를 한 거야. 집을 가야지 이제. 보스 전에 세이브를 해가지고 음. 그런 개념이야 그런 게. 그래서 개새끼가 씨발 세이브를 어떻게 한 거야. 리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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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 존나 아프네 이러면서 씨발 몇 번 해야 되지. 도르마무 도르마무 거래를 하러 왔다 이러면서. 그리고 그 뭐야 애초에 그 뭐야 타임스톤 보는 것도 다차원으로 막 보는 거야. 다차원 다 시간대를 보는 거야. 모든 다차원이랑 모두 다.
어, 평원이구나, 씨발. 다 어떻게 영어로 할 줄 알까? 어? 그거 거기서 나왔잖아. 저 뭐야. 그, 어머, 씨발, 저기 모기 있다. 정군 사격 준비. 잠깐만, 모기만 잡고. 맞췄어. 먹으러 가면 돼. 그, 저 뭐야. 가디언즈 계부, 가디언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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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고블린 아니야, 저거? 쏴, 쏴, 쏴. 어, 다행이다. 아, 나 칸이 없어, 아저씨. 네가 먹고 와야 돼. 그, 다시 말하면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보면 그 지구인 걔 누구냐? 그 스타로드. 그래, 스타로드도 원래 외계인화 못하잖아. 근데 그 1편 볼 때 그 감옥씬 보면 목에 뭔가 장착돼 있음 이러거든요. 아마도 그게 다 다국적 번역기 이런 거죠. 그렇게 따지면 야, 토르도 씨발 말 못해야 되지. 어? 토르도 뭐 그 미국인이냐? 아, 아스가르드인데? 아 씨발, 패링 안 돼. 아 뭐야? 뒤에도 있어. 씨발. 에라이 씨부럴. 나 병신인가? 병신이 맞다. 그러니까 급해서 그래. 너도 뒤졌다고? 아, 이게 두 명이 있으니까. 아, 혼자 있으면 좀 돌면서 할 텐데. 너무 참 바보였어. 오늘 몇 번이지? 아니 패링이 안 됐어. 그러니까 눌렀는데 방패 자체가 안 들렸어. 왜 그런 거냐? 그, 그 막으면 뒤에는 들어야 되잖아. 근데 방패 자체가 안 들렸어. 순간적으로. 유령 패시브인가 씨발. 아니 그 전에 패링 하려고 계속 씨발 했잖아요. 어, 강공하다 죽는 건 나도 알지. 그걸 뭐라고 할 그런 까만하냐. 어, 아니 계속 방패가 아예 안 들어지더라고. 그래가지고 응? 응? 이러다가 <laughs> 뒤로 뺐잖아. 손이 문제. 아니 손이 문제면 가드를 하고 나면 방패를 들어야지. 씨발. 안 들어지니까 내가 지금 쌍욕을 하고 있는 거 아니야.
야, 손이 문제인 건 손이 문제라고 해. 애초에 게임을 뭐 에임이 좋은 편도 아니고 그래서 씨발 그거 갖고 뭘 안 해. 애초에 못하는 걸 알기에. 저기 있네. 들어졌다고? 어? 내가 병신인 건가? 아니 그게 아니라 패링키를 눌렀으면 뒤에 방패를 들었는데 안 들었잖아 계속. 그걸 뭐라는 거지. 사탄 버리고?